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는 오래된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고대 철학자가 생명과 이 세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냐는 의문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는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될 문제를 지칭할 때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 년 영국에서 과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달걀을 만드는 단백질이 닭의 난소에서 만들어지는 것을 발견하면서 닭의 난소에 있는 닭이 없으면 달걀이 존재할 수 없기에 닭이 먼저라는 학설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굳이 목사로 생각해 본다면 저도 닭이 먼저라는 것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 종류대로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굳이 달걀을 먼저 만드셔서 보호하려고 하셨다면 달걀을 품고 보호하는 어미 닭이 없으니 힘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했으니 닭을 만들고 그 닭이 달걀을 낳아 부화시켰다는 것이 좀 더 논리적으로 신학적으로 맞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닭이 먼저면 어떻고 달걀이 먼저면 무슨 상관이 있나요? 마트나 시장에서 달걀 사서 프라이해 먹고 삶아 먹으면 됩니다. 양념이든 프라이드든 치킨 사서 먹거나 삼계탕 끓여 먹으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질문만큼 어렵고 굳이 따질 필요가 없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행함이냐 믿음이냐입니다. 물론 이 질문은 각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구원이 택한 민족 이스라엘을 넘어서 온 인류에게 이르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세우신 민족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고 복을 받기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 구원의 조건인 행함의 구원은 결국 실패로 끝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는 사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 어떤 이들은 믿음만을 강조하고 행함을 무시해버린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신천지 이단처럼 거짓말을 하든 가정에 파탄 나든 말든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되든 말든 자신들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믿고 행함으로 예수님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오염시킨 겁니다. 그러기에 야고보는 그런 이들에 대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마땅히 행함이 있어야 할 것을 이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자, 그렇다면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죠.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만 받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새 사람이 되었기에, 성령께서 그 영혼에 임하셨기에 마땅히 말씀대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아무 꺼리낌 없이 죄를 짓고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의 믿음은 가짜 믿음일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믿음과 행함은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우선이냐 이것을 따질 명제가 아닙니다. 믿음과 행함은 함께 가야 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구원받은 성도는 당연히 행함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행함은 특히 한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가난은 나라도 구제하지 못한다는데 우리 주변의 모든 이들을 다 도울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인 먹을 것과 입을 것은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행함을 성도가 하기를 원한 것입니다. 믿음은 구원의 기초이지만 행함으로 구원의 집에 기둥을 세우고 석가래를 올리고 지붕을 덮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멋진 신앙의 집을 지어갑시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까지 얘기하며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아무 공로 없이 예수님 나의 구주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영생을 얻게 되었으니 이제는 정말 주의 말씀처럼 주님을 닮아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세상 속에서 어둠을 밝히는 빛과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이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